12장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부터 12절까지, 사도행전 12장 5절부터 12절까지 신약성경 207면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부터 12절까지 신약성경 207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기 시작한 때부터 옥에서 나오게 될 때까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늘 본문의 처음과 마지막이 기도로 시작했다가 기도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5절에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12절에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자, 처음과 마지막이 기도로 시작했다가 기도로 마무리되고 있어요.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해서 옥에서 나오게 되었느냐? 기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기도 때문이다.
기도가 꽉 막혀 있는 옥문을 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닫힌 문을 엽니다. 기도가 닫힌 문을 열어요. 그런데 이 문은 쉽게 열릴 수 있는 문이 아니에요. 이게 뭐 쉽게가 아니고 이 문은 도저히 열릴 수 없는 문입니다. 6절을 보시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자, 먼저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 자, 여러분, 이 그 전날 밤이 뭘까요? 이게 무슨 날의 전날일까요? 헤롯이 베드로를 잡아내려고 한다는 게 뭘까요? 그냥 있는 사람 밖에 나왔다가 운동시키고 들려보내는 걸까요? 아니죠. 왕이 죄수를 잡아낸다는 게 뭘까요? 처형날입니다. 처형날. 베드로가 지금 자고 있는 이 날의 내일, 그 내일은 뭐냐? 베드로의 처형날입니다. 처형날. 그리고 보세요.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습니다. 뭐 이것까지는 당연해요. 옥문 밖에서 감옥 지키는 사람이 있는 거, 그건 뭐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앞을 보시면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자고 있다 그럽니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자고, 두 죄수 사이에 자고 있는 게 아니고 두 군인 틈에서 자고 있고 두 쇠사슬에 매여서 자고 있다. 감옥 밖에서 파수꾼이 지키고 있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군인 둘이 옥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베드로 옆에 붙어서 두 쇠사슬을 메고 자고 있다. 여러분, 이건 뭡니까? 베드로가 지금 베드로를 지키기 위해서 문 밖에서 그리고 문 안에서 베드로 옆에 같이 쇠사슬을 메고, 열릴 수가 없는 문입니다. 베드로는 피해갈 수 없는 지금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감옥에서 빠져나왔다는 것이죠. 이건 도저히 열릴 수 없는 문입니다. 이거는 열릴 수 없는 문이에요. 그리고 11절에 보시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헤롯의 손, 내 목숨을 쥐고 있는 것과 같은 이 권력자의 손에서 나를 벗어날 뿐만 아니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했다. 여론이죠, 여론. 여론. 여론 무섭죠, 여러분. 여론 무섭습니다.
이 유대 백성의 여론도 베드로가 죽었으면 좋겠다, 여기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론, 언론, 도저히 열릴 수 없는 이 안과 밖에 실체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 이런 닫힌 문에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옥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열었을까요? 어떻게 이 문이 열렸을까요? 주의 천사의 능력으로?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것보다 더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성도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기도했을 때 닫힌 옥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문을 엽니다. 기도가 닫힌 문을 열어요. 꽉 막힌 문제가 있습니까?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까? 기도해 보세요. 기도해 보세요. 건성으로 기도하지 마시고요. 장식품으로 기도하지 마시고요. 정말 작심하고 결심하고 기도해 보세요. 정말 그 문제가 힘듭니까? 문제가 크고 그거 이전에 저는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정말 힘들어하는 건 맞습니까? 말로는 막 힘들다 그러고 말로는 괴롭다 그러는데 저는 정말로 솔직하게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힘든지 안 힘든지, 정말 힘든 게 맞는지, 그냥 힘든 건지 아니면 진짜 힘든 건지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힘들면 결단하고 기도합니다. 진짜 힘들면 고민만 안 해요. 사람은 결단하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요 차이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기도가 닫힌 문을 열 수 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닫힌 문, 이 닫힌 문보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문제보다, 이 닫힌 문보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진짜 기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는 말 아시죠? 지피지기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적을 알고 문제를 알고 상황을 알고 나를 알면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여기 청년들, 우리 오늘 귀한 청년들, 우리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찬양해 줘서 너무 찬양으로 영광 돌려서 너무 감사한데, 우리 은혜, 선혜, 해리, 이 청년부 Three Sisters 맞습니까? <laughs> 은혜, 선혜, 해리 <laughs> 잊을 수가 없네요. 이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예뻐서 은혜, 선혜, 해리. <laughs> 여러분, 우리 청년들 <clears throat> 취업하기 힘듭니다. 안 그래도 기회가 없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회사들이 더 신입사원을 안 뽑아요. 오히려 구조조정을 하는 형편인데 신입사원 줄이는 건 당연하죠. 자, 이것이 지금 GP입니다. GP. 문제를 아는 것이죠. 취직 안 되고 코로나고 구조조정하고 있는 회사, 이게 GP입니다. 저걸 알고요. 알아요. 그리고 나 자신을 봅니다. 나 자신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잘 나가는 친구들, 겨우겨우 허덕허덕 하면서 취직된 친구들 보면 그 스펙에 저는 비할 바가 아니라, 이게 지기입니다. GP 했죠? 지기 했습니다. 그러면 취직됩니까? 안 돼요. 하나를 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현재 상황도 나는 알고 있고, 내 형편도 알고 있고, 그리고 내 실력도 알고 있고, 내 상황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문제 해결됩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자, 그 유명한 예레미야 33장 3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이 부르짖으라는 말씀은 그냥 기도해라 이게 아닙니다. 그냥 머리 돌리면서 기도해라 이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정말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다. 하나님 외에는 내 문제 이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없다라는 것을 정말 인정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걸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걸고 기도하라. 이럴 때 부르짖으라는 말을 씁니다. 부르짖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무슨 근거로? 그 앞에 나옵니다. 그 앞에 2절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그러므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2절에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여기에 나오는 이 동사들이 어디에서 쓰이는 거냐? 창세기 1장에 쓰이는 동사예요.
천지창조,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곳에 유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을 표현할 때 쓰는 동사들입니다. 이 하나님, 너희가 이 하나님을 아느냐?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천지를 만드신 이 하나님을 아느냐? 정말로 이 하나님을 안다면 아무리 문이 닫혀 있어도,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안 될 것 같은 문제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해봐라, 열릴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아십니까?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해 보시라고요. 그러면 문이 열립니다. 그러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기도해요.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정말 아는 거예요. 정말 아는 거. 공부해서 아는 거 그 정도 말고요. 머리로 누구한테 들었다 이거 말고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기도합니다. 사람. 정말로 아는 것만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아는 것만큼 믿음으로 확신 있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하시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똑같은 시험지를 받아도 실력이 없는 사람은 문제만 보인다. 그러나 공부하고 준비한 사람은 문제와 함께 답도 보일 것이다. 참 멋있는 말이에요. 멋있는 말. 우리 앞에는 많은 인생의 시험 문제들이, 시험지들이 막 다가오지요. 그죠? 어떨 때는 막 여러 개가 다가와요. 그죠? 여러 자식 문제, 자식 시험지, 물질 시험지, 취직 시험지, 부부관계 시험지, 건강 시험지, 결혼 시험지, 취직 시험지. 우리에게는 인생의 시험지들이 자주자주 다가옵니다. 그런데 영적인 실력이 없는 사람은 문제만 보여요. 문제만. 문제만. 그런데 영적인 실력이 있는 사람은 똑같은 시험지를 받았습니다. 똑같은 시험지. 그런데 답이 보여요. 답이. 답이 보입니다. 답이. 문제와 함께 답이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답입니다. 하나님이 답이에요. 저도 그렇습니다. 해야 될 어려운 문제 저에게도 있습니다. 풀어야 될 어려운 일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고민만 하면요, 고민만 하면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러니까 답이 안 보여. 걱정만 해, 걱정만. 걱정만. 한숨만 쉰다고요, 한숨만. 그런데 딱 접고 기도하면 마음에 평안이 와요, 평안. 그러면 평안만 오느냐? 아닙니다. 내 마음만 달래주느냐? 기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딱 끊고 작심하고 기도하면 답이 보이더라고요. 답이. 걱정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고민할 때는 답이 안 보여요. 답이. 걱정만 하지. 불안하기만 하지. 그런데 기도하면 지혜가 생겨요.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답이 보이더라고요. 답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인생 시험지 앞에서 뭐가 보입니까? 문제만 보입니까? 닫힌 문만 보입니까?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하면 답도 보일 것입니다. 답도 보일 것입니다. 이게 실력이죠. 여러분, 이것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백석가족 여러분, 2021년은 기도하는 한 해입니다. 기도하는 한 해. 기도하는 한 해. 또 기도야? 맨날 기도하는데 또 기도야? 아니요. 우리를 솔직해 보자고요. 하나님 앞에. 진실해 보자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기도하느냐? 정말 솔직하게 기도해 보자고요. 그리고 내 문제에 대해서도 정말 이게 문제냐? 정말 정말 문제냐 이게? 그냥 힘들어하냐? 아니면 진짜 힘들어하냐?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 진짜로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2021년 기도하는 한 해, 부사를 좀 넣어볼까요? 진짜로 기도하는 한 해. 건성으로 기도하는 한 해가 아니고 진짜로 기도하는 한 해, 진심으로 기도하는 한 해가 되어서 정말 문제만 보고 씨름하는 한 해가 아니라 답을 보는, 답이 보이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문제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문제가 어려울수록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을 하셔야 돼요. 문제가 어렵다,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거든. 그런데 왜 이걸 문제만 집중하냐고요. 문제만. 답이 안 나온다. 우리 그 정도 힘이 없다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을 해. 하나님께. 현실 파악도 해야 되고 해결책을 위한 지혜도 모아야 되겠지만 문제만 보고 형편만 보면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합시다. 정직하게 말이죠. 주님, 제가 걱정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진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 내가 걱정하는 만큼이라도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고민하고 있는 만큼이라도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주님, 올 한 해 제가 걱정만 하지 말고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계산만 하지 말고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 우리는 걱정만 합니다. 계산만 합니다. 그리고 한숨만 쉽니다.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괴로워하기만 합니다. 잠만 못 잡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해주세요. 정말 기도하게 해주세요. 정말로. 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나의 장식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도하게 해주세요. 진심으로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진짜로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내 앞에 계신 하나님께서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감추고 하나님 앞에서 내 속셈을 감추고 인격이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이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네가 나한테 마음을 감추고 있구나. 너가 나 앞에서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네가 나를 믿지 못하고 있구나. 너가 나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구나. 너 딴 궁리를 가지고 있구나. 너 별로 힘들어하지 않는데 힘든 척하고 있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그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의 그 아픔을 우리가 드리지 않도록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해주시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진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걱정만 하지 말고 계산만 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들을 섬기면서 참 답답했던 것이 있었어요. 자기 인생 문제에 대해서 청년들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하거든요. 굉장히 또 똑똑하게 고민해요. 막 이야기 들어보면 와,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이런 시나리오를 쓰는지 막 얼마나 막 치열하게 진지하게 똑똑하게 고민을 하는지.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하는데 성경 말씀은 기말고사만큼도 안 보더라고. 책 보면서 참 저러니까 답이 안 나오겠다, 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렇게 자기 인생이 중요한가? 아, 그러면 맞아, 인생 중요해요, 그죠? 내 인생이 그렇게 중요하고 내 인생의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한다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도 기말고사만큼은 공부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중간고사만큼은 성경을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성경 안 읽어요. 하나님 알려고 안 해요. 고민만 해요. 걱정만 해요. 그러니까 답이 없지. 계속 돌지요 뭐. 할 수 없지 뭐. 돌 수밖에 없죠. 그런데 어떤 청년은요, 제가 딱 보니까 자기가 풀 수 없는 문제라. 그러니까 딱 결심을 하더라고. 딱 작심하고 작심 새벽 기도를 딱 시작하더라고. 제가 보면서 됐다. 저 사람은 됐다. 지혜로운 것이죠. 걱정만 하고 고민만 하고 닫힌 문만 바라보고 문제만 바라보고 말씀 안 읽고 기도 안 하고 답이 없죠. 답이 없죠. 여러분, 우리 시간 기도합시다. 주님, 제가 기도하는 한 해 2021년, 이것은 성경 읽는 한 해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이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기도하거든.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것만큼 기도하거든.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올 한 해 말씀을 읽겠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치열하게 내 머리를 굴리는 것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상황에 대해서, 내 문제에 대해서, 내 마음에 대해서, 내 감정에 대해서 그렇게 그렇게 고민하고 걱정하고 분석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만큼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던 우리들, 말씀을 읽지 않으렸던 우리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머리로 안 되는 거 당연한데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이 눈을 열어주세요. 주님, 이 눈을 열어주세요. 주님, 우리 특별새벽기도회를 통해서 이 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문제가 몰릴 때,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보일 때 결단하고 기도하는 아버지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에게 계속 물으시는 것 같아요. 너 정말 힘드냐? 너 정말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너 정말 나을 마음이 있느냐? 이 문제가 정말 해결됐으면 좋겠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 주님 우리에게 계속 물으시는데 우리가 정말로 낫고자 한다면, 이 오래된 문제가 정말로 풀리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가 정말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정말로 열리기를 원하느냐? 닫힌 문이 열리기를 원하느냐? 정말 너한테 이게 필요하냐? 정말 필요하냐? 정말 필요하냐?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 우리가 주님 참 우리가 너무너무 진실하지 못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주님, 이 한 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시편을 한 편 이렇게 읽고 잠깐 묵상을 했는데요. 참 다윗은 솔직하더라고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 솔직하더라고요. 정말 진실해요. 야, 이러니까 이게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여러분, 닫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건데, 이 기도와 같은 기도가 뭐냐면 요한복음 5장 베데스다 38년 된 병자에게 주님 물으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똑같은 기도, 똑같은 요청입니다. 정말 힘드냐? 정말 정말 낫고자 하느냐? 정말 낫고자 하면요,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어요. 견딜만 하니까 기도 안 하죠. 견딜만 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닫힌 문을 열어주세요. 저의 정말 간절한 소원을 정말 들어주세요. 솔직하게 기도하자. 솔직하게. 내 마음, 내 아픔, 내 문제, 내 형편, 주님, 제가 낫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세요. 이 문을 열어주세요. 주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의 닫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나는 못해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우리 인생의 닫힌 문을 가지고 주님 앞에 정직하고 솔직하게 나아가면서 우리 시간 같이 개인 기도 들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닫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닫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님, 내가 정말 뭘 원하는지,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